음, 지금 다음 것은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사이의 거리. 거리라는 게 뭐예요? 거리가 주어진 두 대상 사이를 잇는 가장 짧은 길이, 가장 짧은 길이를 우리는 거리라고 얘기를 해요. 그죠? 그러니까 점이 있고 직선이 있는 거야. 여기 점이 있어요. 여기가 엑스 원, 와이 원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 직선이 있죠. 어. 직선의 방정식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이렇게 이렇게. 거리니까 이 점으로부터 직선까지 이렇게 수직으로 딱 선분을 내려. 이걸 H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거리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 선분 에이에이치의 길이가 거리일 거 아니야. 그렇죠? 음, 그걸 구하고자 하는 거야. 그래서 예를 들어 지금 그림상에 있는 내용을 보자면 점 H의 좌표를 알면 끝나. 그렇죠? 그랬더니 조금 전에 우리가 점 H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을 문제를 하나 풀어봤네? 이게 나와 있어요? 그거랑 수직이죠. 이 점이죠. 그럼 직선 세울 수 있지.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교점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돼. 그치? 근데 그거 말고 좀 더 편리한 방법 없겠냐 이거야. 그래서 우리가 공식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H라는 점의 좌표를 엑스 투, 와이 투라고 얘기를 할게. 그러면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알고 있다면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의 제곱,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알고 나면 이렇게 구할 수 있으니까 그 방법을 선택을 해본 거야. 자, 일단은 H라는 점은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우리는 에이엑스 투 플러스 비와이 투 더하기 씨는 영 하나의 관계식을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 에이에이치, 이 두 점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이 직선의 방정식은 이 직선과 얘는 서로 수직이잖아. 아까 배웠죠? 요거 자리 바꾸는 거지? 어, 그래서 B를 앞에다 놓고 A를 뒤로 가. 대신 가운데 부호만 바꿔줘. 맞죠? 어, 쓸 수 있지. 그리고 K 이런 식으로 쓰면 돼. 그지? 근데 이걸 기울기가 아예 나왔으니까 기울기로 쓰자. 왜냐면 얘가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점과 기울기를 이용할게요. y 마이너스 와이 원 기울기에 x 마이너스 엑스 원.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b분의 a야. 그치? 그럼 그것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니까 얼마라고 쓰면 돼? 그냥 a분의 b가 되겠죠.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자, 그리고 나서 이 직선이 h를 지나요. 그럼 여기다가 투 투 써도 되겠죠. 이 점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그죠?
오라? 얘는 모르겠는데 여기 보니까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만들어졌어. 원래 우리는 엑스 투 와이 투를 구하게 된다면 두 점 사이 거리로 우리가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그리고 여기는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아예 세팅이 됐네요. 저 세팅을 우리가 뿌기지 말고, 그치? 부시지 말고 이대로 유지하자. A를 곱할게. 그럼 여기 뭐 남았어? B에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 그죠? 그리고 얘 넘으니까 A죠. A의 괄호인데 그걸 이항이야. 마이너스 A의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은 제로. 이렇게 식이 하나 나왔어. 그럼 여기도 식을 쓸 거 아니야. 우리가 이걸 사용하죠. 그죠? 그래서 이것도 A에 엑스 투밖에 없는데 마이너스 엑스 원이 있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식이 달라졌죠. 마이너스 에이엑스 원이 더 들어갔잖아. 그래서 아예 우변에다가 마이너스 에이엑스 원을 딱 써준다면 식은 같아져요. 그죠? 같은 방법으로 B에 와이 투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와이 원 써주고 뒤에다가 마이너스 비와이 원을 써줘도 서로 똑같아. 그리고 마지막 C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아, 이런 식이 만들어집니다. 우변의 식을 마이너스를 묶어서 이렇게 정리할게요. 그럼 어떻게 돼? 괄호를 전개하지 마시고 요 놈을 동그라미라고 놓고, 그죠? 이걸 세모라고 놓는다면 동그라미하고 세모의 연립방정식 문제가 된 거야. 풀겠습니다. 얘를 소거할게요. 그럼 여기다가 B를 곱하고 여기다 A를 곱해서 더하면 없어지죠. 그럼 여기를 B를 곱해. 그럼 여기 B제곱 되잖아. 그죠? 그리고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돼. 여기다 A를 곱해. 그죠? 그럼 여기 A제곱 되죠. 더하는 거야. 그럼 얘는 없어져. B제곱의 괄호, A제곱의 괄호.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 만들어진 거예요. 좌변은. 우변은 여기는 곱해봤자 영이니까 여기다 뭘 곱했죠? 우리가? A 곱했죠. 여기다 A 곱해. 마이너스 A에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더하기 C 이렇게 식이 만들어진 거야. 이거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엑스 투 마이너스 엑스 원이라는 것은 뭐냐? 바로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마이너스 A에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더하기 C. 아, 복잡하지만 이렇게 식이 만들어졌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번엔 얘를 구할게요. 이거 소거할게요. 얘를 소거하니까 여기다 A를 곱하고 여기다 B를 곱해서 거꾸로 빼면 얘가 없어지고 이거만 남겠지, 그지? 여기다 B를 곱한다고 했으니까 B제곱. 여기다 A를 곱해서 빼니까 플러스 A제곱. 식이 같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는 똑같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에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이 생기고 여기다 뭐 곱해서 B 곱했으니까 아, 여기가 B인 식이 나와. 역시 나눠버리니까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A제곱 더하기 B제곱 분의 마이너스 B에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더하기 C 이렇게 식이 만들어진 거야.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이 식을 여기다 대입할게요. 거리 D는, 그죠?
루트의 제곱 플러스 제곱이에요. 잘 보세요. 요놈 제곱 더하기 요놈 제곱인데 a제곱 b제곱도 똑같고 가로도 똑같아요. 그럼 얘를 하나로 보자면 마이너스 a 곱하기 삥, 여기 마이너스 b 곱하기 삥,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얘하고 얘가 공통인수겠지, 그치? 맞죠? 그래서 제곱 제곱이죠. a제곱 플러스 b제곱 전체 제곱 분의 에이엑스 원 더하기 비와이 원 더하기 c 전체 제곱 곱하기 b제곱, 이거 곱하기 a제곱. 그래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하나가 생기는 거예요. 약분되네요. 그럼 남는 것은 얼마야? 여기 루트가 살아있죠. 루트 제곱 제곱이지? 그러니까 분모에는 루트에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나와 있고요. 분자 루트 제곱이죠. 루트 제곱은 지워지면 돼. 근데 부호를 알 수가 없잖아. 그래서 절대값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더하기 c, 이것이 바로 거리가 된 거야. 자, 이제부터 이 식을 암기합니다. 오늘 바로 외워야 돼요. 유독 가장 보이는 데 있죠? 천구백구십사 년 첫 번째 수능 때 빈칸 채우는 문제가 나왔었어요. 어, 그 이후로 나온 적은 없고요. 우리 모의고사 나왔을 수도 있겠지만, 어, 우리는 이 공식을 암기하는 거야. 잘 보세요. 주어진 조건이 뭐야? 점, 그리고 직선. 엑스 원, 와이 원이 알고 있는 점이야. 우리가 대, 그 대상이. 그리고 직선. 이 두 개가 있으면 에이비의 제곱의 합이죠. 에이비가 뭐야? 엑스와이의 계수들이야. 그러니까 계수들의 제곱의 합의 루트를 분모에다 갖다 써. 제곱의 합의 루트. 그런 다음에 얘는 뭐야? 엑스 원, 와이 원이 들어있으니까 이 점을 여기다 대입하세요. 점을 대입한 절대값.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마이너스 일, 삼이 있어요. 이 엑스 플러스 사 와이 마이너스 팔은 영. 직선까지 거리를 구하래요. 칠을 넣자. 응? 얼마가 될까? 거리 D는 루트 제곱 더하기 제곱이죠. 사, 십육. 루트 이십. 알겠지? 그런 다음 점을 대입해. 점을 대입하니까 마투 십이 마이너스 칠. 이게 정답이라고. 이게 공식이야. 알았지? 어, 그래서 루트 제곱 플러스 제곱 점 대입 절대값. 턱 뛰지 말고 내가 몇 번째 얘기해, 그지? 음. 그래서 거기 이백십삼 쪽까지 있는 문제들을 풀다 보면 연습이 바로 될 거고요. 어쨌든 공식 외웁니다. 자, 그런데 거기 공식 두 번째 보니까 원점까지 거리는 절대값 C라고 돼 있지. 따로 외우지 마세요. 그냥 원, 원점 대입하면 그냥 C밖에 안 나와. 그래서 처음에 첫 번째는 C였습니다. 그다음 이백십삼 쪽 보세요.
이백십삼 쪽 보시면 이거야. 자, 예를 들어 직선과 직선이 만나면 이건 두, 지금 우리 뭐 하는 게 뭐냐면 지금 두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건데 평행인 두 직선이 있으면 이 길이가 거리가 일정할 거 아니야, 그치? 이럴 때 이야기하는데 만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여기 거리가 영이잖아, 그치? 어, 그래서 평행할 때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영이라고 한다면 얘랑 얘랑은 평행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ax 플러스 by 더하기 c prime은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가 될 거예요. 기울기는 똑같이. 그럼 공식에는 뭐가 들어가? 여기가 c 빼기 c 마이 c prime, c 마이너스 c prime 절대값 뭐 이렇게 공식이 있는데 이런 것도 외우지 말라고. 평행인 두 직선 사이 거리는요, 아무거나 점을 잡으세요. 직선 나왔어. 그지? 예를 들어 여기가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여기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나왔어. 그럼 여기다 일 대입해봐. 그럼 y도 일이죠. 어딘가 일 콤마 이 있겠지 뭐. 그죠? 그 점으로부터 이 직선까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돼. 그걸 해달라는 얘기입니다. 거기 있는 내용이. 알았죠? 넘겨보죠. 이백십사 번. 이백십사 쪽에 일 번 문제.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이는 영. 여기에 평행하고 마이너스 사 콤마 이까지의 거리가 루트 십삼인 직선. 자, 우리가 구하는 게 직선의 방정식인데 순서를 잘 보셔야 돼요. 이 직선과 평행하고 요놈까지의 거리가 루트 십삼이래. 그럼 이 직선까지의 거리 얘랑 평행이라고 했으니까 삼 마이너스 이 그냥 가져오면 되죠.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더하기 k는 영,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씁니다. 루트 제곱 플러스 제곱 제곱 셋. 알겠죠? 어, 는 그리고 나서 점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k의 절대값. 그것이 루트 십삼과 똑같다. k값 두 개 정답 나옵니다. 알겠죠? 그렇게 하는 거야. 오른쪽 페이지. 평행한 두 직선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는 영, x 마이너스 y 더하기 k는 영. 두 직선 사이 거리가 이 루트 이. 아까 했죠? 얘는 지금 k가 뭔지 몰라. 이걸 구해야 되는데 얘는 저, 정확하게 식이 나왔으니까 만만한 점 대입하자 그랬죠. x에다 일 대입하자. y는 얼마야? 이예요. 그죠? 영 대입해도 돼요. 그러니까 일 콤마 이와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이 루트 이다. 이렇게 식을 세우자는 거예요. 알겠지? 그럼 루트 제곱 플러스 제곱 분의 점 대입, 그것이 거리와 같다. 이렇게 해서 k값 두 개가 나온다는 거야. 알았죠? 공식을 외우세요. 어떻게 외운다고 했어? 제곱 플러스 제곱의 루트 분의 점을 직선에 대입한 절대값. 그죠? 점을 직선에 그냥 대입하라고 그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 사 번 두 개 문제가 나왔죠. 요건 선생님이 조금 다른 긴 얘기를 할 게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건 다음 시간에 선생님이 이어서 해줄 테니까 일단 여기까지 하시고 라이트 선생님 잠깐 펴보세요. 펴보시면 백칠십칠 쪽이네요. 오늘 배운 게 백칠십육 쪽에 십 번 유형, 그 다음 백칠십칠 쪽에 십일 번, 십이 번. 맞지? 음. 뒤로 넘기셔서 수직이등분선 백칠십팔 쪽 했고요. 그 다음 백칠십구 쪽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했죠? 정확하게 십사 번 유형까지 오늘 공부한 거야. 그치? 천삼백이 번까지는 반드시 해오야 되겠고, 그리고 한 장을 넘겨보세요. 뒤로. 그랬더니 육백육 세 개 넘어가니까 마무리 실전고, 마무리고 실전고가 또 있죠. 미리 풀어놓으세요. 여기. 알았죠? 어, 일단 다음 시간까지는 그 백팔, 백칠십구 쪽에 있는 천삼백이 번까지가 바로 숙제인데, 오늘은 당연히 자료를 위해서 개념서 라이트 먼저 하고 가셔야겠죠. 그쵸? 지난 시간 숙제가 안 되신 분은 다 하고 가야 됩니다. 어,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안 해놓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라도 해야 뭔가가 마무리를 좀 지을 수 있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네? 선생님 계시니까 채점 정확히 듣고 선생님께 말씀드릴게요. 다 안 된 학생 보내지 말고 자리 옮겨주세요.